안녕하십니까. TSU NEWS DESK 나이서입니다. 이번에 대구과학대학교에서 한별대동제가 열렸다는 소식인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김주영 기자.
젊은 패기로 신속 정확하게 팩트만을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인턴 기자 김주연입니다.
네, 주 기자. 이번에 대구과학대학교에서 한별대동제가 열렸다고 하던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그 좀 더 자세한 설명을 좀 해주실 수는 없는 건가요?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아쉽게 온라인으로 개최되어서 어, 저도 좀 많이 당황스러운데요. 십일월 십팔일 목요일, 십일월 십구일 금요일로 이틀간 개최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기자님, 제가 질문 하나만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 진짜. 아, 누구 따라하신 거예요? 아, 진짜 미친 것 같아. 어떡해.
네, 그 이틀간 어떤 프로그램이 진행되었나요?
아, 네. 음, 육십일 년의 전통, 최초가 최고다. 저희 대구과학대학교에서 유튜브 생방송으로 진행된 한별축제가 진행되었는데요. 어, 일단은 제가 본 바로는 네?
그, 주 기자?
네?
주 기자, 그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어떤 행사들로 진행되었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laughs> 어, 네, 음, 그러니까 제가 취재를 하러 간 거는 맞지만 어, 가기 싫어서 안 간 게 아니고요. 그 유튜브가 온라인으로 이렇게 생중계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가려고 했는데 어, 코로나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주 기자, 안 간 건 좋다 이거예요. 근데 어떤 행사 내용이 있었냐고 제가 몇 번을 물어봅니까, 지금? 지금 저랑 장난하시는 겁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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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니까 제가 취재를 하러 가지, 안 간 게 아니고, 이제 가기 싫어서 안 간 게 아니라, 그 유튜브 온라인으로 생중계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안 가려고 했죠.
아니, 그러니까 안 간 건 좋다 이거예요. 그런데 어떠한 행사 내용이 있었냐고 제가 몇 번을 물어봅니까, 주 기자? 지금 저랑 장난하세요?
아, 아, 어, 어, 네, 음, 어, 지금 수신 상태가 어, 양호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주 기자!
어, 잠시 후 제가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일 목요일은 e스포츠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서든어택, 리그 오브 레전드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당일 바로 우승팀이 가려졌는데요. 서든어택은 의무행정과팀, 리그 오브 레전드는 상금 타고 군대 가자 팀이 우승을 차지했고요. 이번 e스포츠 캐스터로는 현 아프리카 티비 비제이 나라칼님이 맡아주셨습니다.
네, 뭐 잠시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주기자가 준비를 아주 잘해온 듯 합니다. 네, 주기자, 그럼 금요일에는 어떤 행사가 이루어졌나요?
네, 앵커님, 알고 싶으십니까?
네?
어, 금요일은 한별가요대전이 진행이 되었는데요. 앵커님, 혹시 느린 심장 박동을 부른 팀을 알고 계십니까?
그 팀은
Very, very good.
저는 잘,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기 그 뭐 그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뭐 어쨌건 헤이마마까지 아주 돋보이는 이 팀도 참가한 금요일에 펼쳐진 한별가요대전은 간호학과 육 번 팀 조장훈, 최원영, 한영재님이 우승을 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우승팀 선정 방식은 온라인 투표, 예선 점수, 심사위원 점수로 우승팀이 가려졌다는 소식입니다.
네, 근데 주기자, 이거 지금 날 이렇게 한방 매기는 것 같은데 이거 뭐 어떻게 된 일인가요?
<laughs> 맥이 아니요. 저는 그냥 앵커님과 비슷한 사람이 있어서.
네, 한별 대동제가 성황리에 마쳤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TSU NEWS DESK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TSU NEWS DESK 나이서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에, 에이, 에이, 느리시 장박동, 에이, 느림박동, 느리시 장박동, 에이.
너네 집 다 왔어. 에이, 느리시 문은 왼쪽입니다. 느리시 장박동 에이, 느리 박동.